숙박업 고수에게 듣는다. 마이너스 주학수 대표. 삼십오 년 동안 이십여 곳의 숙박시설을 성공으로 이끈 거장. 도전을 계속하기 위해 리모델링과 신축을 기획하는 중. 장사가 안 되는 곳 보링 수준으로 공사 명당으로 만들어 숙박업에 열정 쏟으니 숙박업은 최고로 좋은 업종인 셈. 숙박업을 운영하는 사람들 가운데 차별화를 말하지 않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무엇이 차별화인가? 말로만 차별화를 한다고 차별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미 이십여 곳에서 숙박업 신화와 족적을 남긴 주학수 대표는 말한다. 차별화를 넘어서는 역발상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 대표는 업력이 삼십오 년이므로 인생 대부분을 숙박업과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현재도 다섯 개 호텔을 운영하고 있다. 그의 손을 거쳐간 업장은 계속해서 활황을 보이고 있다. 이유가 무엇일까? 숙박업 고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숙박신문이 야심차게 숙박업 고수에게 듣는다 기획 시리즈를 내보내고 있다. 숙박업은 위치 싸움입니다. 물론 위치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현재 운영을 하는 호텔 한 곳은 주변이 온통 지저분한 것들로 가득했던 곳입니다. 손님이 거의 없던 곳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곳을 정리하여 지금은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시세 차이까지 충분히 내다볼 수 있으니 나름 성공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려면 제대로 공사해야. 주학수 대표가 보여준 사진을 보면 공사 이전과 이후가 천지개벽을 한 것처럼 보인다. 성공을 거둘 수 있겠다는 확신이 서면 충분한 공사비를 투입해 완벽한 변신을 하는 것이 성공의 첩경이라고 할 수 있다. 숙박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모든 사람이 그렇듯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누굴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의 숙박업 사정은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숙박인들이 단합을 하여 이겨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니 숙박 앱들이 전행을 일삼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숙박 앱의 순기능은 있어야 합니다. 다만 맹목적으로 오로지 다른 숙박인을 제치고 돈만 벌겠다는 생각으로 막대한 광고비와 수수료를 지불하는 것은 공멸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고수답게 숙박업 문제를 지적한다. 누구나 지적하는 부분이 숙박 앱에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다. 고수는 어떤 대안을 제시할까? 불가능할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지역별로 단합을 하면 가능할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지역별로 시도를 해보았지만 실패한 곳도 있습니다. 가령 숙박 앱에는 기본 광고비만 지불하자는 것입니다. 업소가 감내할 수 있는 금액을 지역별로 책정해 그 이상은 세입자라고 하더라도 지불하지 않겠다는 결기만 있다면 성공할 수도 있겠지요. 대신 대부분의 업소가 숙박 앱을 이용해 골고루 혜택을 받는 방법을 연구해야겠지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숙박협회의 기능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회원 가입이 저조하고 회원에 가입하지 않은 곳에서 독자 노선을 걸어가므로 이러한 방법은 성공을 거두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 물론 숙박 앱들은 이러한 움직임에 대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방해를 놓기도 한다. 그래서 결국은 시설 싸움을 하게 됩니다. 양상은 다르죠. 과거에는 시설 싸움만 했으면 됐지만 이제는 숙박 앱에 누가 상단을 점령하느냐 하는 싸움이 가중되었으니 부담이 커진 것입니다. 어쨌든 시설을 제대로 갖추고 다음 단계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설을 개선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인가? 주 대표는 자동차로 치면 엔진 보링 수준으로 해야 한다고 말한다. 자동차를 오래 사용하면 엔진이 망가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망가진 엔진을 드러내고 새로운 엔진으로 교체하거나 보링을 한 엔진을 얹기도 합니다. 이처럼 오래된 건물은 싹 털어내고 새롭게 단장을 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곳에 도배나 칠만으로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성공의 갈림길입니다. 충분한 자금을 투입하지 않으면 고객은 금방 다른 곳으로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주 대표는 지금도 성공 가능성이 높은 곳을 찾아 새로운 도전을 한다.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는 곳이 있고 아예 신축을 하기 위한 호텔 부지도 준비해 두었다. 숙박신문에 광고를 하는 업체를 선정할 계획이라고 한다. 새로운 기능과 문화공간 연출 필요. 이러한 과정에서 정부가 숙박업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길 바라고 있다. 성매매가 성행하던 시절의 눈으로 여전히 숙박업을 바라보고 있으면 곤란하다고 말한다. 청소를 하는 외국인 노동자에 대하여 관계 당국이 수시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으로 채용하는 것은 문제지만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을 하는 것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내국인들이 숙박시설에서 일을 하려 하지 않는 부분을 외국인들이 대신해주는 것이니 고맙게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불법 체류에 대하여 단속을 하면 벌금으로 사십만 오백만 원이 부과된다. 그들이 성매매 등 불법 행위를 한 것도 아니다. 오로지 열심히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인구가 줄어들고 힘든 일을 하지 않으려는 풍조가 만연해 있다. 정부가 이러한 점을 인식해 숙박시설에서 외국인이 청소 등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하여 전면 개방을 해야 한다고 주 대표는 주장한다. 마지막으로 숙박업 후배에게 한 말씀 해달라고 부탁했다. 외관만 중요시해서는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숙박시설에 꼭 필요한 기능을 입혀야 합니다. 시대 흐름에 맞도록 빠르게 변신을 해야 합니다. 숙박업이 단순히 숙박만을 취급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다양한 기능과 문화공간 연출을 선제적으로 설치하고 이를 알리니 젊은 손님들이 줄을 서게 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숙박업 범위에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면 성공은 멀어집니다. 과감한 차별화를 시도하되 역발상을 하는 연습을 해보면 성공은 바로 우리 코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의 열정이 성공을 일군 것은 아닐까 할 정도로 거침없이 숙박업에 대하여 토로하는 주학수 대표의 어깨 위로 숙박업 고수다운 새로운 훈장이 살포시 내려와 앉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